자, 일단은 제가 console 점 로그 한다 아니죠. clear 먼저 쓰고 그 다음 음, 삼 단을 한번 써볼게요. 단은 삼이라고 하고요. console log 삼 곱하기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이, 이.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어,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연관이 없기 때문에 이걸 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만약에 누가 또 오 단으로 바꿔달라고 할 때는 이것도 오 단으로 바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얘를 이렇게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쵸? 이제는 안 된다는 거 다 아시죠? 얘를 지우고 저는 단을 여기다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앞에는 단 변수가 적용이 되겠죠. 오라고 하면은 오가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뒤에 값이 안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뒤에 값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단 곱하기 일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바꿔볼게요. 곱하기 이, 삼. 자, 이제는 이제 변수를 썼기 때문에 조금 더 이게 유연해졌죠. 만약에 누가 오 단 출력해줘 하면은 여기만 오로 바꾸면 되고요. 삼 단 출력해줘 하면은 여기만 삼으로 바꾸면 되겠죠. 아주 편해졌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clears throat> 이걸 한번 해볼게요. 한 다음에 i는 일 이라고 해보겠습니다. i는 일. 자, 여러분 지금 i는 일이에요. 그러면요, 여기 i로 하고요. 여기도 일단은 띄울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I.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거를 세 줄 쓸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요, 여러분, i가 일이면은 여기서 i를 쓰는 건 맞나요? 이거? 이건 맞나요?
네.
맞죠? 그럼 여기서는요? 이거 맞나요? 어, 좀 애매하죠? 뭔가 계산은 되긴 했는데 우린 계속 삼 곱하기 일만 출력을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점차 증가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선 이때 i는 이로 바꿔주면 되겠죠. 맞나요?
네.
그쵸? 그러면 이때는요?
사.
삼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뭐 다음 사람 위해서 미리 또 바꿔주는 것도 매너 있는 행동이겠죠. 이건 뭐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왕이면. 자, 일단은 잘 됐습니다. 이거를 저는 좀 더 해볼게요. 사, 이, 이, 삼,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해보겠습니다. 십까지. 자, 그렇게 해서 삼 곱하기 구까지 잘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죠. 그죠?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제부터 제가 여기 이 부분 있죠? i는 이, 그리고 i는 뭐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가지고 십까지 했는데, 자, 이게 아, 이렇게도 되겠죠? 맞나요?
네.
가능하죠? 얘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이것도 되겠죠? 맞나요?
네.
되죠? 자, 근데요, 이거를 만약에 누가 구 단까지가 아니야, 구까지가 아니라 한 구천까지 곱하기 달라고 하래, 그거 합니다. 구천까지. 그러면 이거를 좀 머리 아프죠? 그죠? 자, 그러면요, 여러분 지금 잘 보세요.
뭐 삼 이렇게 다시 해놓고 얘를 제는, 저는 이거 가능한가요? i 지금 뭐죠?
일,
일. 자, 그럼 여기서 i는 뭐가 되죠? 여기 뭐 들어가죠?
이,
이 들어갑니다. i는 이예요. 자, 여기서 좀 어렵습니다. 그럼 이때 i는 과연 뭘까요?
삼,
왜 삼이죠?
I 이 값 더하기.
그쵸. 왜냐? 전날의 i는 여기에 이가 들어있잖아요. 이. 아니, 여기에 이가 들어있잖아요. 여기, 여기죠. 죄송해요. 여기. 이미 i는 이가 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일을 더하니까 당연히 삼이겠죠. 그럼 여기서는 i는 몇일까요? 자, 죄송해요. 이렇게 봤을 때 i는 몇이죠?
사,
그쵸. 바로 이겁니다. 뭔가 여러분 패턴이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죠, 이게. 이거랑 이거랑 똑같고 이거랑 이거랑 똑같죠? 숫자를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구구단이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만 하면 되냐? 만약에 누가 구천까지 곱해달라 했다? 바꾸는 거 없이 그냥 이것만 계속 복사해서 구천 번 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해졌죠? 전까지는 이거 숫자를 뭐 구천 거, 구천까지 해달라 하면은 이거 했었, 했었어야 됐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근데요. 이것도 좋아요. 여기까지 좋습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도. 근데 여기서 이거를 좀 더 줄인 표현이 있습니다. 좀 더 줄인 표현. 좀 더 줄인 표현은 어떻게 쓰냐? 이렇게 씁니다. 똑같아요. 그냥 말만 그냥 보기에만 다른 거지 이거랑 이거랑 똑같습니다. 얘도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까지도 좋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줄인 표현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이건 뭐죠? i에다 이를 더하겠다. 자, 지금 아, 이게 마우스가 좀 이상한데, 자, 다시 이거랑 똑같습니다. 이게 이거예요. 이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건 이거랑은 다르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아예 i를 이로 바꿔버린다는 거고, 이거는 i에다 기존 i에다가 이를 더하겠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서 좀 더 줄인 표현이 뭐냐면 이겁니다. 이 세 개는 완전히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 뭐, i 플러스 이, 삼 이런 건 안 되겠죠. 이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똑같죠? 지금. 일 증가하겠다. 딱 그겁니다. 얘랑 얘랑 얘랑은 결론적으로 똑같다. 근데 상황에 맞게 여러분이 얘를 쓸지 얘를 쓸지 얘를 쓸지를 결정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까지가 일단 반복문 제일 하기 전에 기초 잠깐 본 거고요.